살아가다 보니 타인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대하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느껴지더라. 이런 너의 사소한 태도 하나가 따뜻한 심성을 가진 손유림이라는 사람을 만들어준 것 같아. 그런 사람이 나의 가장 친한 친구고 그런 결혼식을 이 자리에서 축하할 수 있어서 난참 감격스러워. 함께해온 시간들을 돌이켜보니 지금까지 만든 추억보다 앞으로 하고 싶은 일들이 가득한데, 너가 이분화가 된다는 사실에 마음 한켠에 서운한 감정들이 올라오더라. 그래도 씩씩하게 너를 형부 곁으로 보내줄게. 유리마 평생 넉넉하고 아름다운 부부가 될수 있도록 항상 응원할게. 행복하게 잘 살아줘. 끝으로 오늘 이 자리에 와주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도 따뜻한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이상 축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ut it's become my favorite scene. It reminds me of all the ones I love. When I think of them, I think I have enough. Every. Christmas doesn't cost a single thing. Cookies baking in the kitchen, and hearing little voices sing. Tell the story once again. 내리는 날에는 가장 먼저 우산이 되어주며 햇살이 비치는 날에는 햇살보다 더 밝은 사랑을 비춰주는 부부가 될 것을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 2024년 10월 19일 신랑 김찬영 신부 손유림